즐거운 크래프트 시간. 필요한 준비물은 패키지 안에 있는 종이와 스티커, 집에 있는 가위와 가위는 항상 조심조심, 마지막으로 크레파스나 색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우리 그럼 모두 다 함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하셨던 모습을 멋지고 예쁘게 최선을 다해서 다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자, 우리 친구들, 그럼 이번 한 주도 오늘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 가지고 승리하면서 잘 지내고 우리 목요일날 줌에서 7시 30분에 다 같이 만나겠습니다. 그럼 화이팅하고 잘 지내. 바이.